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찬양하십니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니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함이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니라 하였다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신앙생활에서 가장 도전적인 일 하나를 꼽으라면 어떤 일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용기가 필요하고 담대함이 필요한 그 일이 어떤 일일까요? 어, 아마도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큰 담대함이 필요한 영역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예수 믿는 것이 공개적으로 믿는 것보단 훨씬 수월하고 쉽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거죠.
또 복음을 전하는 게 왜 담대한 일인가? 그것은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나를 공격하거나 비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쉽게 수용하면 복음 전하는 게 쉬운데 복음을 쉽게 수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담대함이 필요한 겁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도전적인 일이 복음을 전하는 것, 이건 우리에게만 그러겠습니까? 이천 년 전 어, 바울에게도 똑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려움과 반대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이 바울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바울이 어떻게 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는지 한번 좀 이 새벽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을 보면은요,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바울의 삶과 변화를 통한 간증인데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진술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바울이 누구 앞에서 이야기합니까? 어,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그립바 왕, 또 어, 총독 베스도에게 앞에서 이 복음을 전합니다. 일반 평민이 아니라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과 권세를 쥐고 있었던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이 다메섹 동산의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받았습니다. 그는 십구 절에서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에게 그 비전이 무엇인지 말합니다. 보세요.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거스리지 아니하고, 하늘에서 보이신 것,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비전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거스리지 아니하고, 이 말은요, 바울이 자신이 어떻게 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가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곧 이 목적을 위함이라. 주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종과 증인으로 삼기 위해서 너를 불렀다. 이게 하늘의 비전이죠. 바울은 이 말에 순종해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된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특별히 이 전도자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바울은 단 한 번도 어려움 없이 고난 없이 복음을 전한 적이 없었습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충분히 포기할 만한 상황이었지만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구 절에서 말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비전을 주셨기 때문에 그 비전을 완수하기 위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다, 그 말입니다. 자, 본문을 두 번째 보면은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그리고 삼십이 절까지 해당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바울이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담대하게 진리를 전하는 장면입니다. 베스도가, 베스도는 로마 총독입니다. 바울에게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합니다. 이십사 절 보세요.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도다. 그러자 바울이 이렇게 답하죠. 이십오 절 보세요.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여러분, 감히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 총독 말 앞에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 뭘 보여줄까요? 진리, 즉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담대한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바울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어진 사명이죠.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이 전도자의 사명은 결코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 바울처럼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 어려움 앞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먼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극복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두려움입니다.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제일 먼저 극복할 것, 그 두려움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런 말이죠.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요, 용기가 필요할 정도로 이게 힘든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극복할 용기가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비난과 복, 어, 박해를 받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절제하는 마음이요. 우리가 세상의 비난과 반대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함을 이야기합니다. 동시에 사랑이 필요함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이란 어떤 능력입니까? 복음을 전함으로 내가 당하는 이 손해, 어려움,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힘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여기서 말하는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받는 그 대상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으면요, 복음을 전함으로 당하게 될 손해, 어려움, 이것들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작은 일 앞에서도 우리가 쉽게 두려워하고 쉽게 포기하는 거죠. 자, 보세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지녔던 마음은요, 철저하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난 곳이 로마서 구 장 삼 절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내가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이 그 복음을 들을 수만 있다면 나는 주님께로부터 끊어져도 괜찮다, 그 말입니다. 즉, 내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듣는 그 상대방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나는 영원한 지옥 형벌을 당해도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게 은유적 표현이겠죠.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 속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바울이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영혼에 대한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다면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하게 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동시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보세요. 바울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확신이었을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하나님 말씀에 대한 능력입니다. 바울이 확신한 것은 바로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이었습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바른 복음을 들으면 그의 혼과 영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자는 그 말씀 때문에 그 영혼이 변하리라는 확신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이 확신한 것은 하나님 말씀은 진리라는 확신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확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이 가졌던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요, 복음 못 전합니다. 어떤 확신입니까? 복음은, 내가 전하는 복음은, 내가 믿는 복음은 진리라는 확신입니다. 또한 동시에 바른 복음에는 영혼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확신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우리가 주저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죠. 복음에 대한 이 확신이 있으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지금 베스도 총독 앞에서 바울이 지녔던 확신이 바로 이 확신입니다. 그러니까는 담대하게 베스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려면요, 뜨거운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요, 다름 아닌 기도와 성령의 인도였습니다. 그 바울의 마음이 가장 잘 드러난 것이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이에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부탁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그 다음 보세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즉 나를 위하여 기도할 것은, 그 이유가 그 뒤에 나옵니다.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날 위해 기도하십시오. 성령 안에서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서 기도 부탁하지 않습니다. 복음 전파를 기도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궁극적 이유는요, 비결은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성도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영적인 담대함입니다. 그 담대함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기도와 성령의 인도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장소가 어딥니까? 누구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까? 직장과 학교죠. 우리와 하루 일과 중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나누는 동료 친구들입니다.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나의 정체성을 숨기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특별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장 동료와 친구와의 차 한잔 마시는 짧은 시간조차도, 함께 식사하는 시간조차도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을 가져야 됩니다.
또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 가정이죠. 가정의 가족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족 같은 가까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때로는 제일 어렵습니다. 왜 어렵습니까? 누구보다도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뭡니까? 담대함입니다. 가족 같은 모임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신앙 이야기를 나누고 내가 받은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친구 관계 속에서 입술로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삶으로도 복음을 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내가 입술로 전하는 그 입술의 복음은요, 그 어떤 때보다 더 효과가 있고 능력이 되어서 나타납니다. 말과 삶으로 내가 가장 가깝게 지내는 직장 동료와 친구들에게, 그리고 가정에게, 가족들에게 담대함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라고 하는 이 바울의 고백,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바울이 가졌던 담대함을 주셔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말과 삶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주신 사랑을 담대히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실 때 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의 담대함으로 일터에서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앞서서 기도하십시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의 담대함으로. 두 번째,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가 파송하고 동역하는 이용모 이은하 선교사님과 연경남 선교사님을 지켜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 어, 인도네시아에서 말씀의 사역을 하는 우리 인도네시아 선교팀, 오늘 하루도 이 폰티아낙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힘차게 복음을 전하며 건강하게 잘 사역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의 담대함.